지난 1월 11일부터 18일까지 2023학년도 이화여대 정시모집 실기고사가 치러졌습니다. 1월 11일에는 조형예술관 A동에서 조형예술대학의 실기고사가, 1월 15일에는 체육관에서 체육과학부의 실기고사가 있었습니다. 또한 1월 16일부터 18일까지 3일 동안은 음악관에서 음악대학의 실기고사가 진행됐습니다. 이화여대 정시모집 실기고사가 진행 중인 지금 저는 음악관 앞에 나와 있습니다. 현재 시각은 2시 30분으로 실기고사를 마친 수험생들이 하나둘 퇴실하고 있습니다.
되게 열심히 되게 준비했는데 딱 3분 그렇게 짧은 시간 동안 보여진다는 게 조금 시원섭섭한 느낌? 전공 피아노 계속하면서 반주도 생각하면서.
제일 오고 싶었던 학교였기 때문에 더 많이 긴장했지만 최선을 다해서 했다고 생각합니다. 학교가 예쁘고요. 고등학교 1학년 때부터 여기 제일 오고 싶었어가지고 어제 독일 가곡했고 오늘은 이태리 아리아 해서 오늘 다 시험이 끝났어요. 이태리어나 독일어 회화 같은 거를 한번 배워보려고 합니다.
한편 이번 정시모집에서는 조형예술대학 184명, 체육과학부 30명, 음악대학 122명으로 총 336명을 모집합니다. 아울러 실기고사를 치룬 단과대학과 학부의 평균 경쟁률은 약 5.2대 1로 집계되었습니다. 실기고사를 마치고 귀가하는 수험생들의 표정에는 후련함과 아쉬움이 교차하는 듯합니다. EUBS 우지수입니다.